모두 지켜봐줘. 제발 갚아줄 거야. 아직 나는... 아주머니, 아저씨, 얘들아. 내 복수를 방해하지만 마. 난 쓰러지지 않을 거야. 차! 약점 발견. 흑! 두려워졌나? 핫! 기도할 텐가? 이 몸이 파스라질 때까지.
감히.
하! 자! 희망은 없다. 그들을 위해 휘두르리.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까지 베고 싶진 않아. 차! 한 점을 향해. 차! 쓰러져라. 조각나도록. 두려워졌나? 다시는 도망치지 못하게 할 거야. 어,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은데. 세상에.